쓰레기? 난 내 첫사랑. 그땐 직감적으로 느꼈던 것 같아. 아, 이 사람이 내 첫사랑이구나. 그렇게 2년? 어느 날 갑자기 헤어지자고 하는 거야. 그땐 <laughs> 진짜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어. 그래서 제발 곁에만 있게 해달라고 엄청 빌었거든. 그렇게 3년? 근데 진짜 웃긴 게 난 그 3년 동안 연애를 단 한 번도 안 했거든. 근데 걔는 나 만날 거 다 만나면서 여자친구도 만나고 뭐 할 거 다 했더라고. 근데 걔가 갑자기 자기가 진짜 사랑하는 사람 생겼대. 근데 난 그 말이 헤어지자는 말보다 더 슬펐어. 그래서 물어봤지. 넌 누구랑 할 때 더 좋은데? 근데 또 나랑 할 때가 제일 좋대. 하지만 그 여자를 너무 사랑해서 걔랑 결혼하고 싶대. 완전 개똥같지.